안녕하십니까. 우원식 국회의장입니다. 한국프로사진협회의 창립 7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대한민국 사진문화의 근간을 다져온 70년의 역사를 기념하는 뜻깊은 자리를 마련해 주신 한국프로사진협회 전병재 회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사진은 우리의 추억과 기억을 남기는 소중한 문화자산이자 시대와 감정이 담겨져 있는 예술입니다. 그래서 사진작가는 기록자이자 국민의 일상 속 가장 가까이 있는 예술가라고 생각합니다. 저 역시 고등학교 시절 사진반을 하면서 사진을 찍어와서 이 사진에 대한 애정이 누구보다 크다고 생각합니다. 70년이라는 시간 동안 사진 문화의 중심을 지켜온 협회의 헌신에 경의를 표하며 앞으로 100년을 준비하면서 지역과 세대를 이어주는 문화 공동체로 성장해 주시길 기대합니다. 국회에서도 사진 문화의 진흥을 위해 지속적으로 관심을 갖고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한국프로사진협회의 창립 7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